자, 역시 들뜬 상태 수소 원자의 전자가 주양자수, 얘는 그냥 줬네요. 사 이하에서 라고. 그제? 자, 사 이하에서 전이할 때 방출하는 비대에너지 A에서 F를 나타낸 것이다 라 그랬네. 그치? 자, A에서 F를 나타냈다 그랬는데 A, B, C, D, E, F. 우리는 바로 잡아내면 됩니다. 자, 보니까 F가 에너지가 제일 크지. F에서 지금 위로 올라갈수록 에너지가 작아지고 있지. 바로 한번 써보자. 그럼 F 뭐야? 사에서 일, E 뭐야? 삼에서 일, D 뭐야? 이에서 일, 그 다음 C 뭐야? 사에서 이, D 뭐야? 삼에서 이, A 뭐야? 사에서 삼. 이렇게 잡는 순간 그냥 완전 내신 문제 돼버리죠. 그죠? 자, 그럼 바로 이제 또 지문으로 가면 됩니다. 우리 이거 잡았으니까, 그지? 자, 기역. A는 사에서 삼이다. A는 사에서 삼이다. 뭐야? 옳은 지문이네. 그지? 그 다음에 니은 E에 해당하는 빛은 가시광선이다. E에 해당하는 빛은 삼에서 일이니까 뭐야? 라이먼 계열 자외선이지. 그지? 틀렸네요. 그 다음 디귿. D 플러스 B는 F이다. 자, D 플러스 B는 아, D 플러스 B는 F이다 그랬네. 얘는 삼에서 이고, 그치? 얘는 이에서 일이니까 합치면 뭐 돼? 요거 두 개 합치면은 삼에서 일 되잖아. 그치? 근데 F는 뭐야? 사에서 일이지. 그러니까 누가 커? F가 더 커야지. 얘는 삼에서 일이고 얘는 사에서 일이니까 에너지는 뭐다? F가 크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그치? 디귿 틀렸네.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